그런데 그때하고 지금은 좀 달라요.
예.
왜 그러냐면 헌법재판소법 51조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면 제목이 심판 절차의 정지거든요. 피청구인에 대한 탄핵 심판과 동일한 사유로 형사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경우에는 재판부는 심판 절차를 정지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 관련해가지고는 그때 변호인들이 주장했던 건 뭐냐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형사소송이 아니었고요. 그때 최순실 씨에 대한 형사소송이 진행되고 있었는데 그 형사소송이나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탄핵 심판이나 결국 똑같은 사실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했던 거거든요. 하지만 헌법재판소에서 심판 절차를 정지할 수 있는 거는요. 그렇게 다른 사람에 대한 형사재판이 아니고 동일한 사람에 대한 탄핵 심판 청구와 동일한 사람에 대한 형사소송이 같이 진행되고 있을 때 그때나 이제 심판 절차를 정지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변호인들이 주장했던 건요. 사실 조금 뭐라고 할까 오버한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이번 케이스는 사실은 그 헌재법에 나와 있는 그 예하고 동일한 정확하게 들어맞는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만약에 헌법재판소에서 심판 절차를 정지하겠다라고 결심을 하면 그러면 충분히 심판 절차가 정지될 수 있을 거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예도 있습니다. 손준성 검사장 관련해가지고 이 그 조항이 그 적용이 돼가지고 탄핵 심판 절차가 정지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데 무슨 변수가 있냐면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이잖아요.
그렇죠. 정지됐죠.
대통령 자리가 계속 권한 대행으로 이렇게 질질질 끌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 전체를 위해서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할 가능성이 더 커 보이고요. 그다음에 그 헌법재판소법 51조는 심판 절차를 정지할 수 있다 이렇게 재량권을 두고 있기 때문에 심판 절차를 정지하여야 된다 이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주장은 할 수 있겠지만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은 그냥 심판 절차는 계속 형사소송과 같이 진행될 수 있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